안녕하세요. 챌린지팩토리 공장장입니다. 오늘은 사 편 화기취급감독 시간인데요. 우리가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세 가지, 기름, 전기, 가스를 안전하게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는 시간이에요. 내용은 적은데 꾸준히 두 문제 정도 출제되고 있으니 무조건 맞춘다는 생각으로 공부해 볼게요. 그럼 지금부터 사 편 화기취급감독 시작할게요. 일 장 위험물 안전관리. 일 번 위험물의 규제. 위험물 안전관리법에서 규제하는 위험물은 인화성, 발화성의 성질을 가지는 것으로 대통령령이 정하는 물품을 말하고요. 일정 수량 이상 제조, 저장, 취급 시 허가를 받고 사용하도록 규제하고 있어요. 여기서 인화성은 불씨를 줬을 때 불이 잘 붙는 성질, 발화성은 불씨 없이도 스스로 불이 잘 붙는 성질이었죠. 이처럼 위험물은 쉽게 연소하는 성질을 지녀서 목재 같은 일반적인 가연물에 비해 화재나 폭발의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별도의 법으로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시험에 인화성, 발화성, 대통령령을 괄호로 뚫어놓고 찾는 문제가 나왔었어요. 이 번 위험물 안전관리법. 일. 목적. 위험물 안전관리법은 법 명칭처럼 위험물의 저장, 취급, 운반에 따른 안전관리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위험물로 인한 위험과 재해를 방지하여 공공의 안전을 확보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즉, 위험물을 안전하게 관리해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법이에요. 이. 용어의 정의. 첫째, 위험물은 조금 전에 봤었죠? 인화성, 발화성의 성질을 가지는 것으로 대통령령이 정하는 물품을 말합니다. 둘째, 지정수량. 시험에 나왔었어요. 위험물은 쉽게 불이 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일정 수량 이상 취급 시 허가를 받도록 규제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기준이 되는 수량을 지정수량이라고 합니다. 즉, 지정수량 이상의 위험물을 취급할 때만 위험물 안전관리법의 적용을 받는 거예요. 예를 들어 유황은 백 킬로그램이 지정수량인데요. 제가 구십구 킬로그램의 유황을 취급한다면 지정수량 미만이기 때문에 위험물 안전관리법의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반면에 백삼십 킬로그램을 취급한다면 지정수량 이상이기 때문에 위험물 안전관리법의 적용을 받게 돼요. 그럼 법에 따른 안전관리도 해야 하고 규제 감독도 받아야 합니다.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일부러 지정수량에 살짝 못 미치게 위험물을 취급하는 곳들도 있다고 해요.
지정수량에 따른 위험도를 살펴보면 등유는 천 리터, 중유는 이천 리터가 지정수량이에요. 그럼 둘 중에 뭐가 더 위험할까요? 등유겠죠? 중유보다 더 작은 수량부터 법의 적용을 받으니까요. 위험하니까 조금만 있어도 규제하는 거예요. 다음 지정수량의 예. 이 표는 위험물의 종류별로 위험성을 고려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한 지정수량인데요. 꼭 암기해 주셔야 해요. 암기법은 약간 욕 같은데 황, 휘, 질, 알, 경, 중 이렇게 키워드로 외워주시고요. 여기에 숫자를 백, 이백, 삼백, 사백, 천, 이천 이렇게 순서대로 연결해 주세요. 단위는 다 리터고 황, 질만 킬로그램이에요. 황, 휘, 질, 알, 경, 중은 어감이 입에 잘 붙는 걸 찾은 거거든요. 꼭 기억해 주세요. 삼. 위험물 안전관리 제도. 위험물에도 소방안전관리자처럼 안전관리 업무를 수행할 안전관리자를 선임해야 하는데요. 선임기간은 소방과 동일합니다. 해임, 퇴직 등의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선임, 선임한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에게 신고해야 해요. 삼 번 위험물 류별 특성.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표는 위험물 중에서 화학적, 물리적으로 성질이 비슷한 것들끼리 같은 류에 묶어 일 류에서 육 류까지 분류한 거예요. 첫 번째 칸은 위험물 류의 명칭이고 일 류, 산화성 고체 이렇게 전체를 정확하게 암기해 주셔야 해요. 우리 소방학개론 시간에 연소가 시작되려면 삼 요소가 필요하다고 배웠었죠? 가연성 물질, 산소, 점화에너지. 두 번째 칸은 해당 위험물이 이러한 연소의 삼 요소 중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정리한 거예요. 세 번째 칸은 해당 위험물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 위험물에는 기체가 없어요. 기체는 아무리 위험해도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위험물로 분류되지 않습니다. 위험물에는 고체와 액체만 해당돼요. 여기서 고체나 액체로 분류되지 않고 물질이라고 분류된 건 고체와 액체 모두 포함한다는 뜻이에요. 그럼 일 류 산화성 고체부터 살펴볼게요. 산화성 물질 중에 고체인 것들이 해당됩니다. 그림을 보시면 연소의 삼 요소 중 산소를 공급해 줄 수 있는 산소 공급원으로 공기와 산화성 물질이 있고, 이 산화성 물질에 해당되는 게 바로 일 류 산화성 고체와 육 류 산화성 액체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거 기억나시죠?
이 산화성 물질은 일반적으로 자기 자신은 불에 타지 않는 불연성이지만 종이, 나무 같은 가연성 물질이 잘 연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조연성 물질이에요. 어떻게 도와주냐면요. 산소를 공급해줍니다. 이러한 산화성 물질은 산소 공급원이라는 역할에 맞게 강산화제로서 다량의 산소를 함유하고 있어요. 이렇게 산소를 가지고 있다가 열을 받거나 충격을 받거나 비비는 마찰에 의해 분해되어 산소를 방출합니다. 예를 들어 일류 위험물인 염소산칼륨을 불에 가열하면 열분해를 하면서 산소를 막 방출해요. 이때 불씨가 꺼진 나무젓가락을 여기에 가져다 대면 다시 불이 붙게 됩니다. 염소산칼륨이 방출한 산소가 나무젓가락이 다시 탈 수 있도록 도와준 거예요. 만약 가연물과 산화성 고체가 같이 있는 공간에 불이 났다면 가연물은 불에 타고 있고 산화성 고체는 열분해를 하면서 여기에 산소를 막 공급해주니까 불이 더 확대되겠죠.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거예요. 이류 가연성 고체. 작은 불씨에도 쉽게 불이 붙는 고체들이 해당됩니다. 연소의 삼 요소 중 불에 직접 타는 가연물의 역할을 해요. 낮은 온도에서도 불이 잘 붙고 연소 시 유독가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만큼 더 위험합니다. 사진관에서 플래시를 터뜨릴 때 번쩍 하면서 순간적으로 앞이 깜깜해질 정도의 밝은 빛을 내죠. 이런 플래시에 사용하는 게 이류 위험물인 마그네슘이에요. 이처럼 이류 위험물은 연소 시 많은 열과 빛을 내는 특징이 있습니다. 삼 류 자연 발화성 물질 및 금수성 물질. 불씨를 주지 않아도 스스로 불이 붙을 수 있는 자연 발화성 물질과 물과 접촉 시 발화, 폭발하는 금수성 물질들이 해당되고요. 연소의 삼 요소 중 불에 직접 타는 가연물의 역할을 합니다. 자연 발화성 물질은 장시간 공기 중에 노출되면 열분해를 하면서 스스로 발화하고요. 금수성 물질은 물을 만나면 폭발하게 되는데 유튜브에 나트륨 폭발을 검색해 보시면 나트륨이 물을 만났을 때 어떻게 폭발하는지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러한 나트륨이 대표적인 금수성 물질입니다. 이렇게 삼류 위험물은 공기 또는 공기 중에 수분과도 반응해서 폭발할 수 있기 때문에 산소가 함유되지 않은 석유 같은 보호액 속에 안전하게 보관해야 해요. 당연히 용기 파손이나 누출에 주의해야겠죠? 사류, 인화성 액체. 불씨를 주면 불이 붙을 수 있는 액체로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휘발유, 경유 같은 석유류가 해당됩니다. 연소의 삼 요소 중 불에 직접 타는 가연물의 역할을 해요. 사류 위험물은 아래의 공통적인 성질을 같이 볼게요.
일 번 기름이니까 당연히 불이 붙기 쉽고요. 이 번 낮은 온도에서도 쉽게 불이 붙는다면 더 위험할 거예요. 예를 들어 휘발유의 인화점은 마이너스 사십삼 도, 등유의 인화점은 약 오십 도인데요. 상온에서 불씨를 줬을 때 휘발유는 불이 붙고 등유는 불이 붙지 않아요. 등유에 불이 붙지 않는 이유는 인화점인 오십 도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착화 온도가 낮은 휘발유가 등유보다 더 위험한 물질으로 분류됩니다. 삼 번 물이랑 기름을 섞으면 이렇게 섞이지 않은 채 물 위에 기름이 둥둥 뜨죠. 기름은 물에 녹지 않고 물보다 가볍기 때문이에요. 이 기름이 공기 중에 증발하면서 가연성 기체인 유증기가 발생하는데요. 유증기는 공기보다 무거워서 아래쪽으로 깔리는 특성이 있어요. 공기보다 가벼워서 훨훨 날아가 버리면 덜 위험할 텐데 무겁다 보니 바닥 쪽에 진득하니 체류하고 있다가 불씨를 만나면 불이 붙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벽에 페인트 칠을 할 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유증기가 발생하면서 공기랑 섞여 바닥 쪽에 깔리게 돼요. 그런데 유증기가 발생한 걸 인지하지 못하고 같은 장소에서 용접을 하다가 불티라도 튄다면 바로 불이 붙어서 화재로 확대될 수 있습니다. 다시 위로 올라가서 유류화재에서 물을 사용하면 유면을 퍼뜨려서 연소면을 더 확대시킨다는 거 배웠었죠. 그래서 인화성 액체는 주수소화가 불가능한 게 대부분이에요. 오류 자기 반응성 물질. 가연물이면서 산소도 함유하고 있어서 스스로 연소할 수 있는 물질들이 해당됩니다. 연소의 삼 요소 중 가연물과 산소를 이미 가지고 있으니 스스로 산화 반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 혼자 반응하는 자기 반응성 물질이라고 해요. 여기에 점화에너지인 불씨만 주어진다면 바로 불이 붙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일 류 위험물인 염소산칼륨과 이 류 위험물인 적린을 합치면 오 류 위험물이 되는데요. 염소산칼륨이 산소를 공급해주고 적린은 가연물이 되어주는 거예요. 이러한 오류 위험물은 열을 받거나 충격을 받거나 비비는 마찰에 의해 불이 붙고 폭발하게 됩니다. 산소를 이미 가지고 있으니 당연히 연소 속도도 매우 빨라서 소화하기가 어려워요. 하나도 위험한데 두 가지 성질이 합쳐졌으니 얼마나 위험할까요? 오류 위험물은 폭탄, 다이너마이트를 생각해 주세요.
육류, 산화성 액체. 일류 산화성 고체와 같은 산화성 물질 중 액체인 것들이 해당됩니다. 일류 위험물에서 배웠듯이 자기 자신은 불에 타지 않는 불연성이지만 종이, 나무 같은 가연성 물질이 잘 연소할 수 있도록 산소를 방출해서 도와주는 조연성 물질이에요. 연소의 삼 요소 중 산소 공급원의 역할이었죠. 육류 산화성 액체는 사류 인화성 액체와는 달리 물에 잘 녹지만 일부는 물과 접촉하면 심하게 발열하는 특징이 있어요. 이 외에 다른 특징은 일류 산화성 고체와 동일하니 묶어서 이해해주세요. 여기까지 각 위험물류의 특징을 살펴봤습니다. 암기법은 산도, 가고, 자연, 금수강산 좋구나. 이렇게 일류, 이류, 삼류를 연결해 주시고요. 놀러간 산 이름이 인, 자기, 산인 거예요. 인자한 기운이 있는 산인가 봐요. 이렇게 사류, 오류, 육류를 연결해 주세요. 물질의 상은 고체에서 액체로 변한다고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 산에 초콜릿을 가지고 올라갔는데 내려와 보니 다 녹아있는 걸 상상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자연, 자기같이 자가 들어간 것만 물질으로 분류된 거 체크해 주세요. 시험에 일류 자기 반응성 물질 이렇게 나온다면 잘못 연결된 거니까 틀린 거예요. 일류는 산화성 고체였죠? 주로 위험물 유별 특징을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고 있는데 워낙 출제 빈도가 높은 내용이다 보니 꼼꼼하게 암기해 주셔야 해요. 사 번 사류 위험물의 공통적인 성질은 아까 설명한 내용이니 넘어갈게요. 오 번 유류 취급 시 주의사항. 상식적인 내용들이라 가볍게 읽어봐 주시고요. 두 개만 볼게요. 칠 번 유류가 들어있던 드럼통은 유류를 비웠어도 안에 유증기가 남아있어요. 드럼통을 절단하면서 불티라도 튄다면 바로 불이 붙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증기를 완전히 배출한 후 작업해야 한다는 내용이에요. 구 번도 비슷해요. 페인트, 신호 등의 도색 작업을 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유증기가 공기와 섞여 바닥 쪽에 깔려있게 돼요. 만약 같은 공간에서 불씨가 발생할 만한 작업을 한다면 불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증기가 다 빠져나갈 수 있도록 충분한 환기 후에 작업을 시작해야 해요. 이 장 전기안전관리. 일 번 전기의 위험성. 전기는 눈에 보이지 않고 냄새도 없기 때문에 감지하기가 어려워 화재 및 감전의 위험이 있으므로 사용 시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이 번 주요 화재 원인. 시험에 자주 나오는데 말을 하나씩 꼬아서 내는 대표적인 문제이고요. 그냥 쓱 대충 보시면 틀립니다. 정확히 외워주셔야 해요.
일. 전선의 합선에 의한 발화. 단락도 같은 뜻이고요. 합선은 오래된 전선의 피복이 부식됐거나 다른 원인에 의해서 전선이 서로 붙어버린 현상이에요. 합선이 일어나면 그 부분에 높은 전류가 흐르면서 열이 발생해 불이 날 수 있습니다. 이. 누전에 의한 발화. 누전은 전선같이 전기가 정상적으로 흘러야 하는 곳에서 밖으로 새어나와 주위로 흘러들어가는 현상을 말해요. 흐르지 말아야 할 곳에 전기가 흐르면서 열이 발생해 불이 날 수 있어요. 삼. 과전류에 의한 발화. 과부하도 같은 뜻이고요. 과전류는 전류가 허용된 한계 이상으로 급격하게 증대해서 흐르는 현상이에요. 사. 규격 미달의 전선을 사용하면 합선이나 누전이 발생할 수 있고요. 오. 전기기계 기구 등의 과열. 백열전구에 우연히 손을 댔는데 데일 만큼 뜨거워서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이렇게 일부 전기기계 기구는 빛과 함께 열도 발생하기 때문에 지나치게 과열된다면 불이 날 수 있습니다. 육. 배선 및 전기기계 기구 등의 절연 불량. 전기기계 기구 등의 회로를 구성할 때는 원하는 곳으로 전류가 흐르도록 배선하고 그 외에는 전기가 흐르는 걸 차단하는 절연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절연이 불량이면 원치 않는 곳으로 전류가 흘러 불이 날 수 있어요. 칠. 정전기로부터의 불꽃은 이전에도 화재 원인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었죠? 시험에서 전기화재의 원인을 찾는 문제에 보기로 나왔던 것들을 정리해봤어요. 고압 전류에 의한 발화. 그럴싸하죠. 그런데 틀린 보기예요. 정확하게 여기에 나와 있는 화재 원인 외에는 다 틀린 거라고 생각해 주세요. 과압, 고저항 같이 그럴싸한데 처음 본 단어다. 그러면 대부분 틀린 겁니다. 그리고 절연 불량으로 인한 발화이지 절연으로 인한 발화는 아예 틀린 문장이에요. 삼 번 화재 예방 요령. 이것도 상식적인 내용들이라 가볍게 읽어봐 주시고요. 한 개만 볼게요. 십일 번 백열전등은 빛과 함께 열도 발생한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고열이 발생하는 기구에는 고무코드 같이 전기가 흐르기 어려운 절연전선을 사용해야 화재를 예방할 수 있어요. 삼 장 가스 안전관리. 일 번 가스의 위험성. 가스는 사용하기 편리하고 열량이 높고 공해가 적어 가정용, 공업용, 차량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지만 잘못 다루면 폭발을 동반하는 대형 화재의 위험성이 있으므로 사용 시 주의해야 합니다. 이 번 연료가스의 종류와 특성. 시험에 정말 자주 나와요.
첫 번째, 액화석유가스. 영어로 엘피지는 석유가스라서 그런지 왠지 묵직하게 느껴지는 가스예요. 용도는 가정용, 공업용, 자동차 연료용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주성분은 프로판과 부탄입니다. 여기서 화학기호도 함께 암기해 주셔야 하는데 저는 프로판만 씨 삼 에이치 팔, 삼십팔 광땡이라고 외우고 부탄은 이씩 더해서 씨 사 에이치 십 이렇게 암기했어요. 비중은 공기와 비교했을 때의 무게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공기의 무게를 일로 보는 겁니다. 엘피지의 비중은 일 점 오에서 이니까 공기보다 무거운 거예요. 공기보다 무거우니 가스가 누출되면 낮은 곳에 체류하게 됩니다. 다음 폭발 범위. 엘피지에 불씨를 줬을 때 일정한 농도 범위 안에서만 폭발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 범위를 폭발 범위라고 해요. 프로판은 이 점 일에서 구 점 오 퍼센트, 부탄은 일 점 팔에서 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 예를 들어 공기 중에 프로판 농도가 일 퍼센트라면 불씨를 줘도 폭발하지 않지만 오 퍼센트라면 바로 폭발할 수 있는 거예요. 암기법은 빨간 글씨는 가스의 명칭이고요. 파란 글씨는 폭발 범위예요. 프로판은 프로는 고기 이십일 인분 구워 먹어. 먹는데 프로인가 봐요. 부탄은 부지런히 일하며 팔팔하게 살자. 이렇게 암기해 주세요. 이처럼 가스는 폭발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가스 시설이 있는 소방대상물에는 가스 누설 경보기를 설치해야 합니다. 가스 누설 경보기는 가스가 누출되면 자동으로 경보를 발하는 설비로 화재 및 인명피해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어요. 이러한 가스 누설 경보기의 설치 위치는 법으로 규정되어 있는데요. 그림 같이 보실게요. 먼저 탐지기는 노란색 상단이 위로 가게 정방향으로 설치하는 거 기억해 주세요. 시험 때 이 그림을 상상해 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증기 비중이 일보다 큰 엘피지의 경우 공기보다 무거워서 누출 시 낮은 곳에 체류한다고 했었죠? 무거워서 이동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탐지기는 연소기로부터 가깝게 수평거리 사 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합니다. 그리고 낮은 곳에 체류하니까 탐지기는 바닥면에 설치해야 하는데요. 탐지기의 상단이 바닥면의 상방 삼십 센티미터 이내에 위치하도록 설치합니다.
만약 탐지기의 하단이 삼십 센티미터 이내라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니까 엘피지가 체류하는 위치보다 너무 위에 설치되어서 가스를 빠르게 탐지할 수 없을 거예요. 두 번째, 액화천연가스, 영어로 엘엔지는 내추럴한 천연가스라서 그런지 왠지 가볍게 느껴지는 가스예요. 용도는 도시가스에 주로 사용되고 있어요. 주성분은 메탄입니다. 아까 부탄 화학기호가 씨 사 에이치 십이었는데 메탄은 여기서 사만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씨 에이치 사. 다음 비중, 공기의 무게를 일로 봤을 때 엘엔지의 비중은 영 점 육이니까 공기보다 가벼운 거예요. 공기보다 가벼우니 가스가 노출되면 천장 쪽에 체류하게 됩니다. 메탄의 폭발 범위는 오에서 십오 퍼센트인데 공기 중에 메탄 농도가 십 퍼센트라면 불씨를 줬을 때 바로 폭발할 수 있는 거예요. 암기법은 매워 그래도 십오. 좀 무섭지만 이렇게 외워주세요. 가스 누설 경보기의 설치 위치를 살펴볼게요. 증기 비중이 일보다 작은 엘엔지의 경우 공기보다 가벼워서 천장 쪽에 체류한다고 했었죠. 가벼워서 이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멀리 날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탐지기는 연소기로부터 조금 멀리 팔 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합니다. 너무 가깝게 설치하지 않아도 빠르게 탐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천장 쪽에 체류하니까 탐지기는 천장면에 설치해야 하는데요. 탐지기의 하단이 천장면의 하방 삼십 센티미터 이내에 위치하도록 설치합니다. 만약 탐지기의 상단이 삼십 센티미터 이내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니까 엘엔지가 체류하는 위치보다 너무 아래에 설치되어서 가스를 빠르게 탐지할 수 없을 거예요. 하단, 상방 이런 단어가 헷갈릴 수 있는데 상단, 상방이 세트고 하단, 하방이 세트예요. 그래서 상단, 하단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시험 때 헷갈리시면 그림으로 그려보시는 것도 좋아요. 엘피지는 바닥면에서 탐지기 상단이 삼십 센티미터 이내, 엘엔지는 천장면에서 탐지기 하단이 삼십 센티미터 이내 이렇게 설치해야 하고요. 탐지기는 항상 정방향이었죠? 삼 번 가스 화재의 주요 원인. 공급자에 기인한 원인과 사용자에 기인한 원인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상식적인 내용들이라 가볍게 읽어봐 주시고요. 한 개만 볼게요.
사용자에 기인한 원인 중에 조정기 분해 오조작이 헷갈릴 수 있어요. 약간 공급자에 기인한 원인 같기도 해서요. 저는 이것만 너무 헷갈려서 조, 용, 해 이렇게 키워드로 암기했어요. 사 번 가스 사용 시 주의사항. 이것도 상식적인 내용들이라 가볍게 읽어보시면 되고요. 사용 중만 한번 볼게요. 가스 레인지를 사용할 때 코크를 돌려 점화한 후 불이 잘 붙었는지 확인해야 하는데요. 이때 파란 불꽃 상태가 되도록 조절해야 해요. 우리가 소방학 개론 시간에 배웠는데 공기의 공급이 원활한 완전 연소 시 불꽃은 청색이나 백색을 띠고요. 공기의 공급이 원활하지 못한 불완전 연소 시 불꽃은 황색이나 적색을 띱니다. 이렇게 불완전 연소를 하게 되면 일산화탄소가 발생하는데 이런 일산화탄소에 중독되면 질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점화 후 파란 불꽃 상태인지 꼭 확인해야 하는 거예요. 오 번 가스 누설 경보기. 앞에서 엘피지, 엘엔지 하면서 같이 배웠었죠? 엘피지는 누출 시 무거워서 느리게 이동하니까 연소기로부터 수평거리 사 미터 이내에 가깝게 설치하고 바닥면에 체류하니까 탐지기의 상단은 바닥면의 상방 삼십 센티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해야 합니다. 엘엔지는 누출 시 가벼워서 빠르게 날아가니까 연소기로부터 수평거리 팔 미터 이내로 조금 멀리 설치하고 천장면에 체류하니까 탐지기의 하단은 천장면의 하방 삼십 센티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해야 합니다. 시험에 증기 비중이 일보다 작은 가스의 경우 연소기로부터 수평거리 사 미터 이내에 가스 누설 경보기를 설치해야 한다. 이렇게 나오면 틀린 거죠? 가벼워서 빠르게 날아가니까 조금 더 멀리 팔 미터 이내에 설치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사 편 화기취급 감독이었습니다. 긴 시간 고생 많으셨어요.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지금까지 챌린지팩토리 공장장이었습니다.